2025년 국민의힘 이천시 당원연수 및 송석준 국회의원 의정보고회가 이천 빌라드아모르에서 성황리에 마무리됐습니다. 11일 행사는 송석준 국회의원, 김경희 이천시장, 허원 도의원, 박명서 이천시의회 의장, 이현호 이천시 국민의힘 당협 수석부위원장을 비롯한 지역 정치인들과 당원, 시민들이 한자리에 모여 지역 발전과 정치적 방향성을 공유하는 자리였는데요. 송석준 의원은 의정보고를 통해 수도권 규제 완화, 교통망 확충, 교육복지 인프라 개선 등 주요 정책을 설명하며 이천을 대한민국의 중심 도시로 만들겠다는 강한 의지를 밝혔습니다.
지금 여러분들 가장 주목하셔야 될 게 국토부가 저에게 간절히 요청을 해서 제가 적극적으로 나서서 그 사업을 확정을 해서 지금 공사 중입니다. 저게 완공이 되면 지금 부발에서 서울을 가려면 판교 가서 갈아타고 가지 않습니까? 이제 부발에서 수서까지 23분에 바로 두 번 정거장만 거치면 도착합니다. 여주에서 원주, 여주 원주선이 지금 공사 중입니다. 터널 지금 한창 뚫고 있습니다. 부발에서 강릉까지 KTX 타고 53분이면 간답니다. 중앙선이 부산에서 출발해서 원주로 해서 부발로 해서 수서로 가는 시대가 열립니다. 그렇게 되면은 이천에서 이제는 부산 해운대를 여러분 시간을 따져보니까 2시간 반이면 간다고 합니다. KTX 타고 이제 부산 해운대 해수욕을 즐기러 가는 시대가 이제 몇 년 후에 열리게 되는 겁니다.
이어 김경희 이천시장과 박명서 이천시의회 의장, 허원 도의원은 축사를 통해 행사에 대한 축하와 함께 이천시 발전을 위한 정책적 협력을 약속했습니다.
먼저 오늘 당원연수와 국회의원님 의정보고회 개최를 진심으로 축하드리며 여러분 모두가 한마음 한뜻으로 함께 힘을 모아주신 덕분에 우리 이천에는 많은 변화와 성과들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설봉공원은 더욱 아름다운 명품 공원으로 재탄생을 했고, 그리고 올해 이제 새해 들어 가장 기쁜 소식으로 지난달 6일 국토교통부 지침이 개정되어서 이제 한 곳에 연접해서 공장을 지을 경우에 30만 제곱미터까지 면적을 대폭 확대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다시 한번 오늘 당원연수와 의정보고회 개최를 진심으로 축하드리며 올 한 해도 함께해 주신 여러분 모두의 가정에 늘 건강과 행복이 가득하시길 기원하겠습니다.
오늘 우리 송석준 국회의원 의정보고와 당원 연수 교육을 통해서 우리 국민의힘의 당원 여러분과 이천 시민의 힘이 오늘 여기에 다 모였습니다. 우리 이천시 의회는 시민을 중심으로 시민을 위한, 시민을 위해서 다가가는 의정과 행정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바쁘신 와중에 이 자리에 모여주신 우리 이천 시민과 당원 여러분께 깊은 감사의 말씀을 드리면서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좋은 일만 있고 건강하십시오. 고맙습니다.
저희는 이제 과 같이 그 도의회에서 열심히 일을 하고 있습니다. 이번에도 손수영 의원과 같이 그 특별교부금 108억을 저와 김일중 의원과 손수영 의원께서 만들어냈습니다. 앞으로도 우리 이천시에서 우리 그 손수영 의원과 같이 그 김일중 의원과 같이 도의회에서 이천시의 발전을 위해서 하나하나 챙기겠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오늘 참석하신 모든 분들한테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요. 새해 복 많이 받으시길 바라면서 인사 대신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날 행사에서는 의정보고뿐만 아니라 대통령 탄핵 사태와 전세 역전 전략이라는 주제로 교육도 진행됐는데요.
여러분 요즘 대한민국에 대해서 걱정 많으시죠? 예. 우리가 과연 이 사태를 어떻게 생각해야 할지, 또 우리 지금 어떻게 대응해야 될지 고민해야 될 때입니다. 지금 우파라는 보수라는 어떤 어른들을 보여요. 2030 세대가 속해 있던 중도라는 사람이 50%를 차지하고 있어요. 이들 세력이 하나가 안 되고 계속 우파는 국민의힘당은 뭐냐면 우파는 버리고 중도 찾아가 가면은 우파를 버리면 우파 중에 가장 전투력 있는 사람들이 다 있는데 그 사람을 버리고 중도를 찾아서 다 실패해요. 우리 내부 분열을 가져오기 때문에 안 됩니다. 하나로 묶을 수 있는 방법은 뭐냐? 대한민국 세력. 대한민국의 자유민주주의 체제를 사랑하고 긍정하고 지켜야 하는 사람은 다 모여. 이렇게 말했더니 2030 세대들이 다 나와가지고 60대 할아버지, 70대 할아버지들을 보면서 존경합니다. 같이 갑시다. 그러는 거 아닙니까?
이상 공정언론뉴스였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